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화가 나도 절대 표내지 말아야 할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사람의 깊이, 그 사람의 성숙도, 그 사람이 얼마나 프로다운가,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대표적인 상황이 이제 화났을 때예요. 좋을 때야 뭐 다 좋은 거죠. 근데 자신한테 이익이 되고 좋은 환경 펼쳐질 때야 뭐 누가 뭐 싫은 소리 하고 누가 막 속을 막 드러내고 그러겠어요. 그죠? <laughs> 근데 이제 화가 났을 때 자기가 이제 손해를 보거나 이제 뭔가 공격당하거나 원치 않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화가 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의 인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아, 드러나는 걸로 해서 이제 딱 끝나면 괜찮은데, 드러내서 안 그래도 화났는데 더 이렇게 막 극도로 불리한 입장으로 스스로 만들어버리는 <laughs> 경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손해보는 거죠. 화가 났을 때, 아, 도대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나중에 후회하는 말이나 태도, 행동 이런 거를 어떻게 하면 자제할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났을 때 표내지 말아야 될 첫 번째, 아, 상대에 대한 비난입니다. 그 김대리가 이제 팀장인 내가 없을 때 부장님이 이제 찾은 거예요. 어, 그 이제 내가 없으니까, 팀장인 내가 없으니까 김대리한테 이제 부장이 물어본 거예요. A 프로젝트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 뭐 이렇게 물어봐서 내 방으로 와봐. 이래가지고 김대리한테 이제 보고를 시킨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부장이 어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진행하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그 내가 어, 와, 팀장인 내가 와, 왔더니 이미 그렇게 벌써 부장이 어, 어떤 지시를 내려서 일이 엉뚱하게 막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 대리가 보고한 내용이 그게 최종 버전이 아닌 걸 모르고 보고를 한 거죠. 자, 이랬을 때 얼마나 머리 꼭대기까지 화가 나겠어요. 내가 팀장이라는 입장이면. 이때 조심해야 될 건 이제 김 대리를 비난하는 걸로 화풀이를 해서 아무 유익함이 없다는 거죠. 어, 어떤 상대에 대한 비난이 그 화났을 때 이제 바로 나올 수 있지만 그게 오히려 일을 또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감정적으로 화를 내면 다들 다치는 거죠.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팀장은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김대리 이제 뭐 막 욕하고 막 이거밖에 더 하겠어요? 근데 <laughs> 너 왜 시키지도 않은 일을 멋대로 보고 하냐? 어, 네가 팀장이냐? 네가 가서 해결해라. 꼴도 보기 싫다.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어, 네 일 하나 똑바로 못하는 사람이 왜 도대체 시키지도 않은 보고 해가지고 일을 이렇게 꼬이게 만드냐, 뭐 별별 얘기를 다 하겠죠. 자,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무, 아무런 그런 상대에 대한 비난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걸 이제 우리는 지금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이제 알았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한테 만약에 그런 일이 생겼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몇 분 동안 이제 심호흡을 하면서 일단 감정을 가라앉히고, 자, 머릿속으로는 솔루션을 계속 찾는 거예요.
이실직고하고 부장님한테 가서 자, 그게 최종 버전이 아니었는데 김대리가 잘못 보고했습니다 라고 욕 먹고, 팀장이 가서 욕 먹고 이실직고하고 다시 수정해서 이제 보고를 하고 컨펌 받을 거냐, 아니면 그 이미 결정된 걸 바탕으로 나머지 계획들을 이제 뭐 변경해서 plan B로 이제 어떻게 어떻게 수습을 할 거냐, 이걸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황이 정리되고 나면 비난이 아니라 경고죠. 그 다음엔 어, 다음부터 동일한 일이 발생했을 경우에 어, 어떤 이제 그 모르, 그 아는 대로 그냥 보고를 그냥 무턱대고 하지 말고 확정이 아니고 미정이라는 어떤 그런 사실, 그 다음에 이게 최종 버전이 아니라는 거, 제가 보고 드릴 사안이 아닙니다라고 정확히 이야기해라 라는 거를 이제 어, 그 김대리한테 얘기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김대리를 향해서 이제 감정적인 비난이 없이 해결 후에 다시 어떤 이제 이럴 경우엔 이렇게, 저럴 경우엔 저렇게, 이렇게 매뉴얼을 정리해서 얘기해 주는 거, 이런 거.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이런 일이 있으면 페널티를 적용하겠다. 아니면 이번 일도 네가 잘못하는 거니까 페널티를 적용하겠다. 이렇게 드라이하게 해주는 게 굉장히 화가 났을 때 일을 잘 손해 없이 잘 진행을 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회사에서 사고친 후배한테 막말 쏟아내는 경우, 어, 일부러 막 그러는 사람도 있어요. 일부러 막 그 자기의 어떤 그런 권위나 이런 걸 내세우기 위해서 굉장히 나쁜 케이스죠. 그런데 그 나중에 생각하면 무슨 말 했는지 기억도 못하면서 그냥 막말을 막 쏟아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관계 깨지고 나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회사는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최대의 유익을 추, 추구하는 어떤 조직이라는 거죠. 생리 자체가. 그러면 사람과의 관계도 비즈니스뿐, 비즈니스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감정적으로 대응해서 손해보는 건 아마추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어, 어떤 이제 어, 내가 화가 났을 때 상대에 대한 비난은 피한다. 그 다음 두 번째 건 어떤 걸까요? 감춰야 될 본마음이 있어요. 그 우리가 이제 그 표내지 말아야 될 것 중에 이 본마음을 감춰야 하는 본마, 본마음을 표내지 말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어, 평소에는 내가 그렇게 생각했지만 겉으로 꺼내놓고 하지 않는 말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뭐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도 안 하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해서도 안 하고 그런 말을 해봤자 유익함이 없으니까 안 하고 그런 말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례처럼 김대리가 사고 쳤어요. 근데 원래부터 이제 팀장은 탐탁하게 여기지 않고 있었어요. 김대리를. 속으로 아, 다른 데로 좀 전배를 보냈으면 좋겠다. 함께 오랫동안 같이 가기는 좀 힘들 것 같다. 이제 일이 안 맞아서 이 사람이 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 팀에 잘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평소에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겉으로 드러내놓고 얘기하는 직장 상사는 없죠. 보통 같이 일할 동안 이제 그걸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감춰야 될 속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laughs> 막 열받으니까 이제 그 얘기가 겉으로 다 나온 거예요. 진작에 다른 팀을 보냈어야 된다는 둥, 뭐 이렇게 사고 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다는 둥, 뭐 함께 같이 못 갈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일찍 대형 사고 칠 줄은 몰랐다는 둥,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이후에 이제 상황 종료 후에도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하고 신뢰는 깨질 대로 깨진 거죠. 그래서 감춰야 될 본마음을 화났다고 해서 확 드러내는 거는 그야말로 이제 내 발등을 내가 찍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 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집에서도 부부싸움을 하면서 화나는데 무슨 말을 못하겠어요. 그 부부싸움이야말로 이제 말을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죠. 예전처럼 뭐 부부싸움 칼로 물베기 이런 거 아니에요. 요즘은 진짜 그야말로 뭐 그냥 무 썰듯 딱 썰면 이렇게 딱 그냥 끝나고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어쨌든 기본적으로 같이 살아야 되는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가족일수록 이제 본마음을 그대로 보여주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막 속으로 이제 결혼 자체를 후회하고 있었어요. 근데 왜 내가 저 남자랑 결혼했을까? 왜 내가 저 여자랑 결혼했을까? 그런 얘기를 부부싸움에서 굳이 본마음을 <laughs> 꺼내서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러분? <laughs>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어? 물을 수가 없잖아요. 어, 상대와의 관계가 이제 더 나빠지기만 하는 거죠. 난 당신이랑 결혼한 걸 후회해 라고 직접적인 표현, 감춰야 될 본마음을 직접적으로 표현해서 상대의 자존감을 추락시키고, 어, 물론 상대도 어, 저 배우자가 나랑 결혼하는 걸 후회하는 것 같아 라고 속으로 생각하게, 생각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걸 내 귀로 직접 듣는 거랑 내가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 거랑 굉장히 다른 거죠. 자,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배우자와 결혼할 거냐? 남자들은 칠십 퍼센트가 결혼한다고 그러고 여자들은 삼십 퍼센트만 결혼한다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 여자들 중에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후회하고 있는 건데 그거를 그 본마음을 꺼내서 화가 난다고 해서 얘기하면 나만 손해라는 거죠. 행복한 부부 생활의 확률을 떨어뜨립니다. <laughs> 어, 자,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즉흥적인 결정이에요. 어, 우리가 화났다고 해서 이제 그 겉으로 표내면 안 될 것들이 이제 즉흥적인 결정입니다. 굉장히 사람을 가볍게 그리고 신중하지 못한 사람으로 만드는 거죠. 어, 화가 나서 음, 화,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났다 뭐 이런 우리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나면 이제 판단력이 대단히 취약해지죠. 그러면 이제 화를 내면서 결정을 하고 막 그 이제 즉흥적으로 결정을 해서 그걸 갖다가 딱 공표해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친구랑 오랜 시간 이제 함께하는 이제 좋은 친구가 있어요. 근데 친구한테 이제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친구한테 이제 우리 애가 유학 갔다 온 우리 애가 지금 어딘가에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데 만만치가 않으니까 이제 친구, 친한 친구 회사에 남편이 이제 작은 중소 업체를 하는데 그 회사에 인턴으로 우리 아들 좀 어, 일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그 정도는 뭐 굉장히 뭐 나쁘지 않은 부탁일, 뭐 그렇게 어려운 부탁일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제 부탁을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딱 면전에 대고 딱 거절을 딱 잘라서 거절하는 거예요. 그건 난 남편한테 그런 부탁할 수 없다 이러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다 이제 그걸로 끝났으면 좋은데 이제 한마디 더 덧붙이는 거죠. 아, 네 아들은 미국까지 그렇게 돈 많이 들여서 가르쳐 놨는데 뭐 우리 회사같이 작은 회사에서 인턴을 해. 그 무슨 보람이야. 대기업 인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도 될 얘기를 이제 한 거예요. 그러면 뭐 아니 무슨 말을 꼭 그렇게, 아니 인턴이 안 되면 안 된다고 하면 됐지 뭐 꼭 그렇게 기분 나쁘게 얘기를 해야 되겠어? 이러면서 막 열받은 거예요. 그래서 열받아서 화난 김에 자존심 상하고 막 이래서 이제 연락도 하지 마라. 우리가 무슨 친구냐. 아, 자 이제 우리 서로 보지 말자. 즉흥적으로 결정을 해버린 거죠. 화난 김에. 예, 정말 그렇게 해갖고 그 친구랑 헤어진다고 그래도 내가 잘못한 거고, 만약에 나중에 이제 그 이제 화가 가라앉은 다음에 내가 너무 심했구나 그리고 그 친구한테 사과하려고 그래도 얼마나 머쓱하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사과한다고 그래도 그 전이랑 그 똑같은 관계가 유지될까요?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냥 마음 상하고 모양 빠지고 <laughs> 여러모로 나만 손해인 거죠. 어, 또 다른 이제 예를 하나 또 들어볼까요? 그 거래처에 이제 대단히 기대했던 프로젝트 두 개가 있었어요. A라는 프로젝트랑 B라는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A라는 프로젝트는 굉장히 작은 거였고, 그건 이제 우리가 거의 B라는 프로젝트를 유치하기 위해서 이제 막 열심히 하는 그런 케이스였어요. 그런데 그 거래처가 어, 나중에 얘기를 하기를, 자, A 프로젝트 진행된 것만 그냥 가고 B 프로젝트는 딴 업체에다 맡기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럴 때 우리가 정말 프로라면 화가 물론 나지만 그럴 때 우리가 표내야 되지 않아야 될 게 뭔가 하면 즉흥적인 결정이라는 거죠. 원래 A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익도 없이 B 프로젝트를 위해서 일단 거의 서비스 차원에서 진행한 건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B 프로젝트를 못하게 되면 이제 얼굴에 표 팡 내면서, 아, 저희 그러면 이제 이 A 프로젝트도 지금 중도에서 그냥 중단하겠습니다. 이거 B 프로젝트 때문에 시작한 거였는데 이러면서 화나니까 너희들도 물 먹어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나는 정말 아니면 아닌 성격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딱 그 즉흥적으로 결정해서 할 거냐, 아니면 그 자리에서 정말 포커페이스를 유지하고, 아, 정말 아쉽게 됐네요. 아, A 프로젝트는 성의 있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어, 그때 이제 우리 같이 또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내가 속이 끓고 완전히 상대를 딱 쳐다보고, 아, 쟤들 정말 양아치냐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도 즉흥적인 결정으로 일을 망치진 않는다. 내가 화가 났기 때문에 즉흥적인 결정으로 일을 그르치진 않는다라는 거를 우리가 지금 방송 보면서 이제 우리 속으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자, 앞으로 나한테 어떤 손해나는 일이 있거나 이래도 그 화가 난다고 해서 그냥 자존심 상해서 즉흥적으로 결정하지 말자. 대표적인 거 어떤 거예요? 어, 회사 그만두는 거죠. 회사 <laughs> 그만두는 거.
<laughs> 직장 상사한테 욕 먹었다고 그럼 그만두겠습니다. 이런 거 막 드라마에도 나오고 실제 현장에서도 막 벌어지고 있잖아요. 제일 아주 이제 환장하는 케이스죠. 이렇게 되면. 아, 그런 스타일들은 한 군데 오래 못 있어요. 또 이제 옮기고 또 옮기고 그런 습관이 붙는 거죠. 아, 회사에서도 많은 힘든 일들이 있어요. 직장 상사한테 이제 뭐 욕 먹기도 하고, 아, 힘든 어떤 모함을 당하기도 하고, 은근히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그럴 때 화가 난다고 즉흥적으로 회사를 그만두는 결정을 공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아, 어떤 이제 뭔가를 화가 났을 때 결정하지 않는다. 그걸 자기 원칙으로 하는 굉장히 중요하죠. 화가 가라앉은 다음에 신중하게 결정해서 공표한다. 이거를 갖다 오늘 여러분들의 어떤 일상의 원칙으로 딱 하나 캐치하는, 아, 그런 이제 십 분이 되셨다면 대단히 유익한 그런 십 분이었을 거라고 이제 확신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